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구 학년도 육 평 순서 문제였는데 생각보다 그 당시에 꽤 많은 친구 틀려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주어진 글 그리고 A, B, C 전부 다 단서가 있었어. 놓치면 안 되고요. 같이 가봅시다. 먼저 주어진 글 보니까 carbon sink. 쌤도 뭔지 몰라. 뭐 탄소 싱크래. 뒤에 알려주겠죠. 이게 뭔지 보니까 자연 특성, 자연적인 지형. 원래부터 있는 자연 지형이야. 근데 그게 뭔지 that 뒤에 보니 absorbs, 흡수하죠. 아니면 stores, 저장해. 더 많은 카본을 뭐보다? 그것이 배출하는 것보다. 아, 그럼 배출보다 더 많이 흡수해 주는 걸 우리가 carbon sink라 부르는구나. 이게 자연 속에 있구나까지 알 수가 있고요. 그럼 붙을 수 있는 거 A, B, C 한 개씩 확인할게요. 자, 먼저 A를 보니까 carbon sink라는 게 근데 have been able to absorb, 흡수 가능했대. 뭐가? Half of this excess 씨오투가 나와 있는데 느낌 빠가야겠죠? 절반 정도의 씨오투 흡수할 수 있는데 그냥 씨오투가 아니고 어떤 씨오투? 이러한 과도한 씨오투. 그럼 앞에는 뭐가 나왔어야 돼? 씨오투가 너무나 과도하게 있는 내용이 나왔어야 돼. 근데 주어진 글은 그냥 carbon sink가 뭔지에 대한 정의만 나온 거였지 이러한 과도한 씨오투라 부를 게 없습니다. 그럼 주어진 글 다음 A는 붙을 수가 없죠. 놔둔 다음에 그 다음 B를 볼게요. 자, B를 보니까 그것을, 그럼 its 가리키는 게 주어진 글에 있는 단수명사 있긴 하죠. Carbon sink. 가리킬 수 있긴 해. 그럼 계속 가보자. 그것은 mass, 엄청난 plants, 식물과 그리고 다른 유기 물질들이 흡수해 준대. 그리고 또 저장해 주죠. 수톤의 카본을. 자, its라 부를 게 있긴 한데 그 carbon sink가 식물과 그리고 유기 물질 가지고 있다는 내용이 안 나왔어. 내용이 너무 붕 뜨는 거야. 그럼 잠깐 둬야겠죠, 얘도. 잠깐 둔 다음에 마지막 C 바로 확인할게요. 자, C를 보니까 the value, 가치인데 이런 carbon sink의 가치라는 것은 is that 뒤에 보니 그것들이 can help, 도울 수 있어. 뭐 하는 것을? 평형 상태를 만들 수가 있죠. In the 대기에서. 근데 뭐 함으로써? 제거해 줌으로써 과도한 씨오투를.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예시가 나왔는데 carbon sink 하나 예시가 바로 큰 forest, 수풀이래. 그럼 느낌 빠가야겠죠. 아, carbon sink 먼저 알려준 다음에 여기에 대한 예시가 커다란 숲이 나왔는데 숲에는 뭐가 있죠? 식물도 있고 또 동물도 많이 있겠죠. 여러 가지 유기물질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아, C는 딱 붙을 수가 있는데 올라와서 아까 B를 보니까 B에 있던 그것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식물과 그리고 다른 유기체적인 물질들, 이건 다 수풀에 있는 거죠. 그럼 B 다음에 아 C 다음에 B가 붙을 수 있구나 알 수가 있고요. 계속 가볼게.
그 수풀이 가지고 있는 얘는 forest였고 그 식물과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유기 물질들이 흡수하고 저장해 수톤의 카본을. 근데 하지만 뒤집어지면서 우리 이 planet 행성의 주요 carbon sink는 바로 무엇이래? 수풀보다 더 큰 바다래. 바다가 더 많이 흡수하고 있고요. 그 뒤에 보니까 since 뭐한 이후로? 산업혁명이 십팔 세기에 시작된 이후로 씨오투인데 released 배출돼. 뭐 중에서? 바로 이 industrial 산업적인 과정 동안에서 그 중에서 배출되었던 씨오투가 엄청나게 증가했죠. 근데 무엇을? The proportion 비율, 탄소 비율을 우리 대기에 엄청 증가시켰대. 그럼 엄청 증가시켰으니까 씨오투가 너무나 많은 상태라고 했는데 딱 기억에 떠오르는 게 아까 우리 A에서 봤던 게 뭐가 있죠? Carbon sink가 have been able to absorb 지금까지 흡수 가능했어. About 절반 정도의 이러한 과도한 씨오투. 그럼 이러한 과도한 씨오투가 바로 B 끝에 있던 산업혁명에서 나오고 있던 증가된 양이 되겠죠. 얘 가리키는 거구나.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C 온 다음에 C에 있는 forest가 B의 its로 이어지고요. B 끝에 있던 이 산업혁명 등장한 다음 나왔던 엄청난 씨오투가 A에 있는 이러한 과도한 씨오투 이어지는구나 알 수가 있고요. 마지막까지 확인해 가볼게요. 그리고 뒤에 보니 전 세계에 있는 바다가 have done 해왔죠. 주요한 부분을 그 일에 있어서. 그 일은 탄소 흡수 이거 가리키는 거였고 그것들이 바다들이 흡수해주고 있어. 대략 사분의 일 정도의 인간의 산업에서 나오고 있는 그 탄소 배출 흡수해주고 있고요. 매우 고마운 일이네. 그 다음 또 doing 해주고 있어. Half of the work 일의 반틈 해주고 있는데 전 지구에 있는 그 carbon sink 합한 거 절반 이상을 해주고 있다는 좋은 얘기였습니다. 답 그래서 확실히 씨비에이구나 알 수가 있고 오 번을 체크해 오시면 되고요. 정확히 확인할 거는 단서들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 다시 정리하면은 아까 B에 있던 its 가리키는 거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A에 있던 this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